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뭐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또 자, 여기 팔로우 조건 세 가지가 다 나옵니다. 첫 번째, 부인하는 것. 두 번째, 지는 것. 세 번째, 따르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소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욕심, 갈망 이런 생각들을 비우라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비우지 않으면 하나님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지라는 소리는 그냥 십자가 냅두면 되잖아. 근데 이걸 진다라는 소리는 어떻게 해? 이거를 들어서 어깨에 메고 이렇게 가야 돼. 고난을 피하고 어떻게든 안 힘들게 살려고 하지 말고 고난을 자청하라는 거예요. 물론 젊어서 고생 뭐 사서도 한다 이런 말하고는 좀 다른 말이야. 이때의 고난은 나 자신을 키우기 위한 젊어서 고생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이 헌신하라는 소리야. 따른다는 건 뭐겠어요? 그분이 하셨던 모든 일들, 그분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그대로 그대로 닮아가라는 소리야. 작은 예수로서 살아가라는 이야기. 이 세 가지가 팔로워의 조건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 제자의 조건이에요. 십자가는 여러분을 살리기 위한 거였어요. 그분이 그렇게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줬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 그 고난의 길을 적극적으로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요, 두 가지를 딱 확인하세요. 십오 절, 십육 장 십오 절을 한번 가보세요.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너는 날 누구라고 하느냐? 너한테 나는 누구냐? 이거를 물어봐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을 해요. 근데 이 고백을 하게 만든 분이 누굽니까? 이를 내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사람이 너한테 가르쳐줘가지고 아, 그분이 그런 분이구나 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그 고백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제자의 조건이 세 가지예요. 자기 부인, 두 번째는 십자가 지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예요. 자기한테 있어요. 세 번째는 뭐예요? 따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오늘부터 나는 그렇게 주님 앞에 헌신해야지. 아니, 못해요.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다 결단시켜가지고 해버리죠. 오늘 주님이, 주님이 질문한 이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대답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걸 대답하게 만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절대로 팔로우 조건 세 가지를 우리는 할 수 없어요. 두 가지 질문하시는데 첫 번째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두 번째 질문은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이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난 다음에 주님은 사명을 주세요. 여러분은 도대체 하나님을 누구라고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여기고 계십니까? 베드로가 대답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생각을 줘서 대답했던 것처럼 주님이라고 여기시고 나의 인생의 주님은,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내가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에도 당신은 나에게 늘 함께 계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 안에 이루어질 때 제자가 될 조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한테 물어보세요. 넌 예수님 사랑하니? 예수님은 너를 위해서 죽었는데 넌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니?